안녕하세요, 여기혁이 형입니다. 네, 지난 영상에서 캠핑 나갔다가 비가 와서 철수를 했잖아요. 그리고 나서 집에 와가지고 말리려고 이렇게 요거 텐트 다시 세팅을 했어요. 요 탱고 텐트가 보시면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은 그 요토 플러스 그거랑 스타일이 비슷하죠. 근데 요새 그런 스타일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꼭 뭐, 뭐 누가 따라 했네 마네 그런 거는 의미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요즘 캠핑 씬에서 보면은 누가 더 조금 좋게 만드느냐 그런 차이인 것 같은데, 그거랑 약간 가격, 가격이 가장 이제 중요한 구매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요 녀석이 좀 눈에 자, 많이 가더라고요. 보면 tan 컬러가 은근히 잡기 힘든데, 네, 요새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헬리녹스도 tan 컬러 못 잡아가지고 약간 올리브색으로 나왔었잖아요. 근데 요거는 다음 파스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tan 컬러는 되게 진짜 탄스럽게 잘 잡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렇게 밑단에 이 스커트가 돼 있어요. 가을 겨울에도 쓸 수 있게 이게 전체적으로 스커트가 부착되어 있어 가지고 가을 겨울에도 쓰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사이즈를 보시면은 감이 어떻게 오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폴러 투맨을 하나 세팅해 놨는데, 이게 옆에다 이렇게 좀 안 걸리게 놓으면은 요 정도 나와요. 그럼 여기는 이제 한 두 명에서 쓸 수 있고, 약간 이렇게 이렇게도 쓸 수 있고, 그리고 정면에다 이렇게 놓으면은 이 정도 공간 나오거든요. 근데 얘가 뭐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텐트의 단점이 이너 텐트예요. 조금 뭔가 이렇게 신경을 써가지고 만든다고 약간 아이디어를 내서 만든 것 같긴 한데, 이 앞에 공간에다가 이너 텐트를 한 반 정도 이렇게 차지하게 만들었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two-man 텐트, 약간 코트 텐트 같은 걸로 해가지고 쓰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조금 위치가 애매해요, 이너 텐트 위치가. 근데 되게 좋은 거는 이런 식으로 그라운드 시트도 줘요. 그래가지고 여기 중간에다가 이렇게 그라운드 시트 세팅을 할 수 있게 딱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루프도 있고 공간도 되게 넉넉하고, 여기 two-man 텐트 이렇게 놓고서 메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있어가지고 가을에 쓰기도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보시면 이게 모르겠지만 이게 양쪽에 다 있는 건 아니고, 또 보면은 이렇게 측면에 플랩이 또 달려 있어요. 요거 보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좀 확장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확장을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내려가지고 측면 패널로 막을 수도 있어요. 이게 스노우피크에서 프로 라인에만 있는 시스템인데 요게 또 있더라고요. 이런 시스템이 있는 게 신기했어요. 근데 제가 요거를 좋게 본 이유는 가격이에요. 가격이 되게 싸더라고요. 이 정도 급의 이 가격이면은 진짜 완전 혜자라고 느낄 정도로 가격이 괜찮더라고요.
그리고 디테일이 약간 코베아스럽지 않게 여기 webbing, 아, 이런 거 뭐라 그러죠? 이거 문 같은 거 이렇게 잡아주는 거 있잖아요. 이게 여기가 길이 조절을 해서 이렇게 딱 쪼맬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. 스토퍼를 늘릴 수 있게. 뭐 다른 부분도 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당겨 가지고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웬만한 텐트들은 그냥 후크로 걸어서 이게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잡아주잖아요. 근데 얘는 이걸 쫙 당겨서 타이트하게 진짜 잡아줄 수 있어서 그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전면으로 이렇게 개방되는 개방감, 이 메쉬도 되게 괜찮고요. 그리고 이 공간감이 어떻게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공간감이 되게 괜찮습니다. 가격은 한 육십만 원대, 육십만 원 중반? 초반 이렇게 되는데 이 정도 사이즈 이 가격이면 구성도 그렇고요, 괜찮다고 느껴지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보면서 아쉬운 점을 꼽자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, 일단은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, 예, 설계상의 미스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드는 게, 이쪽과 이쪽에 빌딩 테이프가 없어요. 여기 없어요. 여기 요런 선 텐션 잡아주는 끈이 없는데, 이게 왜 아쉽냐면은 원래는 이런 구조의 터널 텐트는 저 끝에 두 개를 박고 여기 끝에 두 개를 이렇게 박아서 자립을 한단 말이죠. 그러면은 저 두 개를 박고 이렇게 당겨 가지고 와서 패킹을 하는데, 여기 빌딩 테이프가 없으니까 당길 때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벌어져요. 이런 식으로 벌어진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다운을 할 때 그 텐션을 잡기가 조금 애매해요. 그래가지고 여기 이 기둥을 먼저 pack down을 해주고 들어 올려서 했는데, 여기 빌딩 테이프가 있는 게 좋아요. 왜냐면 힐레베르그 터널식도 다 여기에 빌딩 테이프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약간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 생각해 보면은 뭐 그래, 이 정도는 뭐 어쩔 수 없다라고 넘어갈 수도 있고, 그런데 이렇게 당겨 가지고 한 방에 자립을 시키려면요, 여기에다가 빌딩 테이프를 하나 더 추가로 만들어 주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단점은, 단점이라기보다는 번거로운 점이 있는데요. 이거를 이쪽 측면도 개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개방을 할 수가 있는데, 이게 개방을 했을 때, 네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말아 감으면은 여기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 줄 수가 있어요. 여기 측면도 이렇게 오픈을 해 가지고. 그런데 이거를 아쉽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여기 앞쪽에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지금 제가 이 앞에를 열어 놨잖아요. 근데 이거를 만약에 처음부터 전면적으로 개방을 하고 싶어요. 그런데 처음에 텐트 칠 때는 이렇게 돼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생각해서 이거를 한 방에 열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이걸 이렇게 한 방에 열고 싶을 때 이렇게 말아 감잖아요. 그러면 문제가 되는 게 이 양쪽 끝이 걸쇠가 없어요. 걸쇠가. 보시면은 자, 이걸 말아서 이렇게 접어요. 그럼 여기도 고리잖아요. 근데 이 반대편도 이렇게 고리예요. 그래서 이걸 이렇게 찝어줄 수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오픈을 하려면은 이 겉에 거를 먼저 한번 감아서 여기를 이렇게 걸어 준 다음에 한 번 더 걸어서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. 약간 조금 구조가 좀 번거롭죠. 요거만 반대로 했었어도 한 방에 이렇게 열 수가 있었던 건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. 어느 정도 머리를 쓰신 것 같아요. 요렇게만 개방할 때는 이렇게 개방해서 쓰다가 뭐 이런 식으로 따로 개방해서 쓰면 되는데, 이렇게 전체 개방을 하려면은 내구탱이를 두 번씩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뭐 그냥 대충 이렇게 감아 가지고 이렇게 열면은 열 수는 있어요. 요런 부분이 살짝 아쉽더라고요. 네, 그거 말고는 뭐 크게 단점을 찾아볼 수는 없었고요. 개인적으로 좋은 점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게 원단이 살짝 폴리라서 무겁긴 한데 그래도 이쁜 것 같아요. 처음에 딱 봤을 때 어, 코베아에서 이런 텐트가 나왔어? 라는 생각을 좀 했다가요. 색감도 이쁘게 잘 잡고 지퍼도 되게 이쁜 거 달아놨고 부자재도 되게 신경 썼어요. 보면은 거기다 요거 업라이트 폴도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고, 이 간단한 이런 그라운드 시트도 하나 주고, 뭐 이 정도면은 뭐 입문 시에 딱 요거 하나 사면은 어, 되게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쭉 갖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사이즈에 요런 감성이면은 어, 나쁘지 않다 하고 저도 생각해요. 저도 뭐 힐레베르그도 있고 비싼 거 다 갖고 있는데 요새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꼭 비싼 텐트를 써야 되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냥 개인의 취향이고 자기가 좋아서 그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나 그 다 있잖아요. 뭐 나 옷 하면 뭐 나이키 좋아한다거나 뭐, 뭐 아디다스 좋아하시는 분은 아디다스 좋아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개념의 텐트를 선택하는 거지, 기능적인 면만 본다면은 뭐 꼭 그렇게까지 비싼 브랜드를 꼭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. 자기가 좋아하면 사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지 뭐. 그걸 남한테 강요할 것도 아니고. 아무튼 저는 이것도 너무 이쁩니다. 지금 보니까 잘 만들었어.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런 말 하면은 좀 제가 너무 재수없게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요. 정점을 한번 찍어 봤잖아요. 찍어 보니까 아무 의미 없더라고요. 진짜 사람은 주변에서 몇 마디 이렇게, 이렇게 수백 번을 말해도 한 번의 경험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한번 써보니까 다 그게 그거더라고요. 비싼 거 쓰면 뭐 결로도 없고 뭔가 더 좋을 것 같고 그래 보이지만 꼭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. 결로도 다 생기고, 물론 그 텐트만의 그 다른 텐트에서는 가질 수 없는 그런 특징적인 점이 있잖아요. 왜냐면 힐레베르그 그 스탈론 같은 경우에는 엄청 커요. 진짜 구 미터급, 뭐 스타렉스도 들어갈 정도니까. 근데 그걸 혼자 칠 수 있어. 그 정도 사이즈에 혼자 칠 수 있는 텐트가 그거밖에 대안이 없었으니까 저는 그걸 샀던 거지, 그게 뭐 기능적인 면에서 뭐가 특출나게 좋은 점이 있어서 그거를 샀던 건 아니었어요. 제가 워낙 혼자 칠 수 있으면서도 큰 텐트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걸 샀었거든요. 근데 저도 처음 시작 때부터 그렇게 좋은 텐트를 산 건 아니었으니까요. 여러분도 굳이 뭐 그렇게 비싼 텐트를 사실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, 이제 날이 좀 많이 선선해지는 것 같아요. 바람이 되게 시원하네요. 좋다. 아무튼 요 녀석을 좀 생각보다 자주 가지고 다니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네. 어, 바람도 잘 통하고 좋네. 아, 아무튼 어떤 분이 이거를 궁금하다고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잠깐 봤는데, 어우, 이쁩니다. 색깔도 너무 이뻐. 색깔 너무 잘 뽑았어. 그리고 약간 기능적인 면에서도 훌륭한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 아무튼 그리고 간간히 잘 갖고 다닐 것 같은데, 여러분 그러면은 이제 가을이 다가오는데 건강 조심하시면서, 밤에는 추워질 수 있으니까 약간 방한용품 잘 챙기시고, 혹시나 모르니까 아직은 더워도 아침에 더워도 밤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방한용품 잘 챙기고 다니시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아, 여러분 이 신발 아시나요? 제가 제 진짜 좋아하는 카마인입니다. 카마인. 예. 요즘 나이키가 많이 인기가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래서 난 신발을 구하기가 쉬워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건 근데 이거는 옛날부터 갖고 있었던 건데 강백호, 강백호 신발. 아하하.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진짜로 이젠 가봐요. <laughs> 안녕.